호르몬 효과를 이해하기 위해서는이 아니라 이해하는 것은이야, 그냥. 알겠어?
이해하는 것은
어. 모든 우울증 있는 환자가, 얘도 마찬가지잖아. That 나왔잖아. That 나왔으니까 얘가 주어, 얘가 동사, 얘가 목적어야. 그 다음에 여기 지금 to make 앞에 way 있잖아. 이렇게 되는 거야. 해봐. 선생님이 해준 대로. 뇌의 호르몬의 효과를 이해하는 건
우울증 환자가
모든 우울증 환자
적절한 치료법을 갖게
하기 위한
하는
유일한 방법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뭔 것 같아?
호르몬의 효과를
이해해야 우울증 환자가 적절한 치료를 받을 수 있다.
치료 할 수 있다.
뭐 이런 거 같잖아. 그지 않아? 그게 나와야 돼. 대충 감이 와. 그 다음 것도.
이 사람들 우울증이에요.
아니, 어, 그치. 우울한 남자와 여자들한테.
우울한 남자와 여자는
에게,
에게
에게, 주어가 아니야. 느는, 은는이가를 마음대로 붙여서는 안 돼. 주어 부분에만 은는이가 붙여야 돼.
Sooner
몰라도 돼.
의사를 보는 것은
어, 그치. 의사를 보는 것은, 우울한 남자와 여자에게 의사를 보는 것은
삶과 죽음 사이의 차이점과
그래. 무슨 말인 것 같아? 우울한 남자와 여자에게 의사를 보는 건 삶과 죽음 사이의 경계, 차이를 의미한다.
의사가 도와준다.
지랄, 아니, 씨. 의사가 도와준다 얘기야. 여기서 이거 하고 싶은 말이? 곰곰이 생각해봐. 우울한 남자와 여자에게 의사를 보는 건 삶과 죽음의 차이를 의미한다.
우울하지 않게 해준다.
한 번 더 생각해봐. 우울하지 않게 해준다 말고. 우울한 우울증 있는 사람들한테 의사를 보는 건 삶과 죽음을 의미한다.
우울증, 우울증 없애준다 이런 느낌.
우울증을 없애준다? 빨리 의사를 봐라 이런 거 같지 않아?
빨리
우울하면 의사 찾아가라 이런 거 같지 않아? 우울하면 의사를 찾아가 이 말이야. 이해 안 가?
가요.
그 말이 숨겨져 있는 거야 이게. 너 우울한데 의사 안 찾아가잖아. 너도 뒤질 거야 이런 말이야. 찾아가면 살 거고 안 찾아가면 넌 뒤져 이거야. 이걸 말아야지. 우리가 무슨 문학 공부하는 것 같다. 야, 씨발. 그다음 거.
결과를
음,
강화하는 것은
이 결과를 강화하는 것은
그 우울증.
아니 천천히 해봐. 이 결과를 강화하는 건 that 나왔잖아.
응.
본동사가 얘야, 시연아. 그럼 발견이다야. 이렇게. 무조건 본동사로 해석이 끝나야 돼. 너 이거 어떻게 해석했어? 본동사. 얘가 본동사지.
아,
의사를 보는 건 의미한다. 삶과 죽음의 경계를. 이 결과를 강화시키는 건 얘가 뭐 한다는 이거다. 이거 같지 않아? 그렇게 해야지.
여자가
결과를 강화하는 건
결과를 강화하는 건 것은 여자가
어, 여자가 항우울제에
다
다르게 항우울제에 다르게 반응한다는 발견이다. 안티가 붙었으면 항 이런 뜻이야. 항. 항우울제. 왜? 뭐가 이상한데? 이거?
완전 이해가 안 가요.
어?
항우울제를
여자들이 항우울제에 다르게 반응한다.
안 아,
무슨 말이야? 항우울제에 다르게 반응한다. 근데 여기 또 뒤에 보면은 삶의 다른 시기에 이 말이 나왔어. 삶의 다른 시기에.
때마다 다르게 반응.
어? 뭐라고?
때마다 다르게 반응.
그렇지. 때마다 다르게 반응한다 이 말이야. 항우울제. 그럼 이 말 안에 들어가 있는 말은 어떤 때는 안 먹히고 어떤 때는 먹히고 뭐 이런 뜻이겠지.
음,
그래서 여기서 던지고자 할 때 이 결과를 강화한다는 것은 하는 순간 얘가 주제문일 가능성이 높아. 뭐 감이 좀 와?
음.
어. 그 다음에 7번. 그레이드 찾아봤어?
분류, 분류.
어? 어.
신, 신화, 신화 맞아요?
이론, 씨.
이론과 교실에서 동전을 분류하는 모습.
음. 도로에서 동전을
분류하는 것과
과
다르
다. 끝이야. 다르다. 얘가 동사잖아. 어, 하고 싶은 말이 뭔 것 같아? 동전 분류가 중요한 말이야, 여기서?
장소.
그렇지. 이론과 교실 얘기 나왔고 도로 얘기 나왔잖아. 그 차이인 거야. 그러니까 거기에 초점을 맞춰야 되는 거야. 이론상의 분류와 도로에서 분류하는 건 달라. 뭐 이런 느낌이잖아.
왜 도로예요?
로드 도로잖아. 이거 도로 아니요.
네.
몰라. 내가 어떻게 알아, 씨.
음.
자, 그 다음에 8번.
저 에러예요.
에러야.
실수를 만들게
실수를 하는 것은
실수를 하는 것은
어,
인간의 한 부분에 필요한
어, 아니야, 그냥 한 부분이다.
한 부분이다. 그러나
어? 이거 it을 갑자기 그것은 보인다라고 하면 말이 안 되지. 딱 봐도 안 될 것 같지. 그것은 보인다. 그럼 이건 가주어구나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그것은 사람들이, 야, 이거 봐봐. 그것은 사람들이라고 하면 말이 좀 이상하잖아. 아, 이거 가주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럼 사람들이 뭐 하는 것처럼 보인다라고 하면 말 되지.
음,
그거 안 하고 해석. 아, 이거 가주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야. 됐어?
음,
실수를 하는 건 인간의 일부이다. 그러나
사람들은 실수를 하는 것의 책임을 받아들이고 싶지 않아 한다.
안 하는 것처럼 보인다. 그러니까 실수를 저지른 거에 대한 책임지는 건 싫어한다. 뭐 이런 말 같잖아.
음,
됐어? 그래도 이거 하는 게 좀 도움이 되지. 도움이 안 되면 진짜 모의고사만 하게, 시연아.
아, 근데 네.
그지? 어. 아이, 입 바른 말로 하지 말고.
네? 아, 진짜요?
응, 그럼 됐어. 자, 그 다음 거.
단어 알겠는데.
뭐, command?
아니요.
그냥 의역해. Having an excellent command of English. 그냥 대충 뭔 것 같아.
영어에
영어를 잘하는 것 같지 않아?
음,
영어를 잘하는 건 특히 한국에서 누군가에게
어, 큰 이익을
큰 이익을 제공한다. 그 다음에
가끔 자주 샤워를 하는 것은
자주. 음,
피부 언제나 감염을 일으킨다.
그래, 그렇게 되는 거야. 넘어가. 좀 감이 좋아. 자, 다음 거 넘어가자. <coughs> 얘도 해봐. 안 어려워. What 어떻게 해석한다고 했었어, 전에? 저씨, 것.
어,
해봐.
인간의 발전, 인간의 진화에 관한 많은 연구들은 자신들이 정말 알고 싶은 게
자신들에 대해 알기를 원하는
사람,
아니, 아니, 사람들이 자신에 대해 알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사람들이 자신에 대해 알기를 원하는 것을 드러낸다. 됐어? 그러면 자신에 대해서 알고 싶으면 뭐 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뭐 한 거야? 자신에 대해서 알고 싶어.
인간의
진화 연구한 거 아니야.
연구.
이해가? 그 다음 거 두 번째.
토끼와 거북이의 관계는 목표에 어떻게
지속적으로
결정 달려가는지
아니 달려가는지에 의해 결정된다.
결정된다. 된다.
결정된다. 수동태. 됐어?
음.
그 다음 거 옆으로 가자. 해봐. <coughs> 끊어읽기 해야 돼. 지금부터 해봐. 이 문장이 길지?
이 봉사자들인가?
응, 맞아. Volunteer.
과학자들은
음.
도파민이라 불리는 화학, 근데 이거까지 다 해석해요?
아니, 하는 데까지 해봐, 시연아. 과학자들은 도파민이라 불리는 화학 물질을
생산, 잠깐만.
자, 봐. 얘가 동사인 건 알겠어, found가? 근데 that 나왔는데 얘가 이제 딱 봐도 S일 거야. 돼? 됐어? 근데 여기 whose가 또 관계대명사인 건 알아? 그럼 얘가 또 주어고 얘가 동사야. 그러면 아직까지 이 whose에 뭐가 안 나왔냐면 whose가 어디까지 걸리는지 알아야 돼. 어디까지 걸려? 이 whose가.
도파민.
어, 그래, 맞아. 도파민까지야. 그러면 that절의 주어는 volunteers고 동사가 were이 되는 거야. 이렇게. 됐어? 너도 모르게 지금 이렇게 해석한 거야. 그래서 과학자들은 도파민이, 근데 얘를 해석해야지. 뇌가, 과학자들은 뇌는 이렇게 하면 안 되잖아. 과학자들은 뇌가 도파민이라고 불리우는 화학 물질을 생산하는 자원봉사자들이, 쉽게 말하면 도파민을 만드는 자원봉사자들이 정보를 더 보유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다. 그래서 자원봉사자들은 도파민이라고 불리는 화학 물질을 만들어내는데 그래서 어떻게 됐다는 거야? 정보를 보유할 수 있더라. 됐어? 감이 좀 와? 근데 완벽하게 해석하면 뇌가 도파민이라 불리는 화학 물질을 만들어내는 자원봉사자들이 정보를 보유할 수 있다는 것을 발견했다. 이렇게 되는 거야. 항상 본동사로 해석이 끝나야 되는 거야, 시연아. 본동사로. 이해 가니? 얘도 한번 해봐봐. 그럼 너가. 끊어읽기를 잘해야 돼. 이제부터.
했어? 어디서 끊었어? 우선 who 앞에서 묶어야지.
네?
Who 앞에서 person 있잖아, 이렇게.
네.
또 what 앞에서. 맞아? 근데 이 who가 어디까지고? 얘, 그럼 얘가 주어고, 아니 얘가 주어고 who 관계대명사 나왔으니까 얘가 동사고 얘가 목적어가 되는 거야. 얘가 목적어. What절이 목적어가 되는 거야.
또 다요?
응?
다.
그치.
맞아요.
What이 어디까지 걸려?
기가.
Give 앞에까지지.
응.
그럼 결국에 얘가 이렇게 되는 거야. 저기 봐봐. Who가 주격 관계대명사, 동사, 목적어가 되는 거야. 동사, 목적어. 그러니까 주어가 없고 목적어, 동사 있고 주격 관계대명사 되는 거야. 여기까지 감이 좋아? 왜 이렇게 끊는지 이해가?
응.
진짜로? 어, 그럼 해석해봐. Famine characteristic이라고 알 필요 없고 아무튼 그냥 이러한 얼굴적 특성을 갖고 있다. 이러한 특성이라고
고려.
여겨지는, 네가 해.
여겨지는 사람.
지랄. 여겨지는 이거 어떻게 해석했어?
것.
것. 얘 목적어라고 했잖아. 이거라고 여겨지는
것은.
것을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
어, 됐어?
네.
Feminine 하면 여자야, 여자. 여자의 얼굴 특성이라고 여겨지는 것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딱 봐도 무슨 말 같아? 여자 얼굴처럼 생긴 사람은 이거 아니야. 이해 갔어? 여자처럼 생긴 사람은.
네.
그 다음에
그 또는 그녀가
그렇지. 그 또는 그녀가 호의적이고 착하다는 인상을 준다, 이 새끼야.
착한 인상 가지고
무슨 가지고야, 이씨. 얘가 준단데, 이씨. 준다. 됐어? <coughs> 이해 가?
네.
대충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아, 여자처럼 생긴 애는, 이러한 특성을 갖고 있는 애는 쉽게 말하면 이거야. 그러니까 이 말은 여기서 이 말은 필요가 없었던 거야. 이 말은 필요가 없었던 거야. 쉽게 말해서 여자처럼 생긴 것을 갖고 있는 사람은 친절하다는 인상을 준다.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 걸러내고 걸러내서 할 줄 알아야 돼. 됐어? 숙제 이거 26쪽이랑 28쪽이랑 29쪽이랑 30쪽 해와봐. 알겠지? 꼭 해와, 요번에.
맞아.
30쪽까지. 야, 오늘 단어 시험 보지 말고 그냥 가자.